임문수의 진성카 유튜브 채널 상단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검색창에 임문수의 진성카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다양하고 좀 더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짜 성실한 중고차 진성카 임문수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랠리 경주용으로 제작이 됐을 만큼 강력한 하부 세팅과 고성능 서스펜션으로 중무장이 되어 있는 오프로드의 끝판왕 레인지 랩터입니다. 이 차량의 특징은 사 세대 랩터에 적용된 멀티 인포콘을 사제로 장착을 해주셨고요. 정품처럼 동일한 사용과 쓰리디 around view도 적용이 됐습니다. 이십일 년 삼월에 등록된 레인지 랩터 이 점 영 사륜 경유 모델이고요. 보험 이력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호불호 없는 진블랙 칼라에 누유 없이 관리 잘 된 실주행 오만 킬로미터대이고요. 적재함에는 슬라이드 커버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프로드 다이나프로 엔티 타이어도 네 짝 모두 짱짱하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차선 이탈 긴급제동, 액티브 브레이킹, 경사로 밀림 방지, 어댑티브 크루즈와 하이패스 일곱 가지의 다양한 주행 모드로 안전과 편의성도 고루 갖추었습니다. 판매가는 사천삼백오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외장관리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진블랙 칼라이고요. 제일 중요한 하체 관리 상태부터 확인할게요. 엔진 하부에는 기본 언더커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면부 하체 관리 상태에 누유나 부식도 없습니다. 운전석 서스펜션입니다. 알루미늄 로안과 등속 조인트 활대링크, 고성능 폭스쇼버와 스프링 상태도 관리 상태 좋습니다. 조수석 쪽 서스펜션도 관리 상태 퍼펙트합니다. 범퍼 맨 하단부 양쪽에 견인고리 장착이 되어 있고요. 번호판마저도 깔끔합니다. 대구경 포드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 블랙 그릴도 상당히 멋있고요. 전방 부유 카메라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헤드라이트와 안개등도 변색 없이 깨끗하고요. 조수석 쪽 헤드라이트와 안개등도 깔끔합니다. 돌방이나 자는집 하나도 없는 본네트도 관리 상태 좋고요. 전면 유리에는 열차단 썬팅 필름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측면에서 바라보겠습니다. 본넷, 휀다, 범퍼 안에 단차도 없고요. 대형 오버 휀다도 깔끔합니다. 블랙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생활흠집은 살짝 있습니다. 다이나프로 엔티투 타이어도 트레드 상태 짱짱하고요. 휀다 안쪽에 알루미늄 서스펜션과 대구경 스프링 보이시죠? 어떠한 험로를 주행한다 할지라도 차체를 완벽하게 잡아줍니다. 휀다 안쪽에 에어밴드 가니쉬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휀더, 사이드미러, 운전석, 조수석 뒤 휀다 라인까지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 굴곡이나 단차도 없고 문콕마저도 없을 정도로 관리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차체 하단부에는 보드용 사이드 발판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승하차 시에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차체 하단부 보호 역할도 해줍니다.
운전석 뒤쪽 휠 상태에 잔흔집이 상당히 많아요. 출고 결정이 되시면 복원 작업 깔끔하게 해드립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짱짱합니다. 뒤쪽 휀다 라인에 어, 랩터 데칼 스티커도 멋있습니다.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하체 관리 상태부터 확인할게요. 후륜 서스펜션도 관리 상태 상당히 좋고요. 차체 안전성을 도와주고 뒤틀림을 잡아주는 레터럴 바도 이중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면부 하체 관리 상태 전면부와 동일하게 누유나 부식도 없습니다. 범퍼 하단부의 견인 위치와 트레일러를 연결했을 때 전기 공급을 해주는 connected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미 범퍼 양쪽 하단부에 견인고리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게이트에는 레인지 랩터와 데칼 스티커도 부착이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게이트 한번 개방을 해볼게요. 어, 게이트 부드럽게 잘 내려오고요. 슬라이드 커버는 줄을 잡아 당기고 오른쪽으로 제껴주신 다음에 밀어주시면 가볍게 개방이 됩니다. 적재함 내부를 볼게요. 사용감 없이 깨끗하게 관리 정말 잘 되어 있고요. 흠집난 곳 하나도 없습니다. 슬라이드 커버는 잡아 당겨 주시기만 하면 자동으로 시금장치가 걸립니다. 조수석 라인으로 넘어왔습니다. 외장 관리 상태는 운전석과 동일하게 깔끔하고요. 다만 휠 네 짝 모두 잔흔집이 있습니다. 붓터치로 깔끔하게 마무리 작업 해드릴 거니까요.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내장재 관리 상태 확인할게요. 운전석 도어 트림입니다. 사용감은 살짝 있지만 그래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 버튼에도 칠까짐 현상 하나도 없습니다. 운전석 시트 날개 부위에도 잔주름 하나 없고 엉덩받이 꺼짐 현상도 없습니다. 등받이와 헤드레스트까지 깔끔하고요. 등받이에는 랩터 레터링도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관리 상태도 좋아요. 운전석 뒷문 도어 트림도 살짝 사용감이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도 관리 상태 좋고요. 바닥면도 깔끔합니다. 자, 이제 차량 안에 탑승을 해서 시동도 걸어보고 어떠한 옵션이 있는지 바로 확인할게요. 차량 안에 탑승을 했습니다. 바로 시동 걸어볼게요. 오, 랩터만의 웅장한 배기음이 상당히 좋습니다. 핸들로 전달되어 오는 미세한 진동조차 없고요. 계기판 상태 확인할게요. 계기판상 실주행거리 오만 이천이백팔십일 킬로미터 확인되고요. 경고등 하나 떠있지 않습니다. 운전석 왼쪽 무릎 위에 오토 라이트 다이얼과 기본 크루즈, 사이드미러 조절 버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하단부에는 트레일러 조명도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 핸들 관리 상태도 상당히 깔끔하고요.
핸들 좌측에는 기본 크루즈와 매뉴얼 버튼 들어가 있고요. 핸들 우측에는 블루투스 오디오 버튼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우측에는 주행 모드 변경 버튼이 있는데요. 모드 버튼을 눌러주시면 지역 모드가 활성화되어 화살표 방향대로 스포츠, 수풀, 자갈길, 눈길, 진흙길, 모래길, 사막길, 산악지형까지 이렇게 변경을 하실 수 있습니다. 운전석 전면 유리에는 탈부착식 하이패스 단말기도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 유리 상부에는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센터 fascia에는 사 세대 랩터에만 적용이 된 대형 멀티 인포콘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사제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멋있습니다. 자, 기능도 상당히 간단하고요. 삼백육십 도 버튼을 누르게 되면 증강현실 around view가 활성화가 되고요. 쓰리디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차량을 한 바퀴 회전을 시켜주면서 주변 상황을 안전하게 확인할 수 있는 신박한 기능도 있습니다. 자, 메뉴 버튼을 누르게 되면 핸드폰 어플처럼 다양한 모드를 사용할 수 있고요. 내비게이션과 차량 설정을 이 안에서 모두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하단부에는 시거잭과 유에스비 단자 두 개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기어게이트 좌측에 차체 제어, 사륜, 경사로 밀림 방지 버튼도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뒤에는 이륜, 사륜을 수동으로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도 있습니다. 기어봉은 크리스탈로 튜닝을 해주셔서 상당히 이쁩니다. 자, armrest는 덮개를 열면 이렇게 수납함이 일 단, 이 단 이렇게 나누어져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떠한 옵션이 있는지 간단히 확인했고요. 이 차량의 가장 큰 특징은 멀티 인포콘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엔진 사운드 체크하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본네트를 개방했습니다. 사운드 바로 체크할게요. 와우, 경유 엔진이라고 하기에 믿겨지지 않을 만큼 엔진 소리도 정숙하고요. 엔진룸 관리 상태도 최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어떠셨나요? 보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에 오만 킬로미터대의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오프로드의 끝판왕 레인지 랩터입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진성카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세요. 시간의 구애를 받지 않고 제가 직접 전화를 받아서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멀리 계신 고객님들께는 안심할 수 있는 탁송거래도 도와드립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셔서 매일매일 새로운 차량을 확인하세요. 지금까지 진짜 성실한 중고차 진성카 임문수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